10년 전 자신에게 편지를 쓸 수 있다면 뭐라고 쓰실 건가요? 10년 후 또는 현재 자신에게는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41, 만으로는 40 <laughs> 고동우라고 합니다. 31살 고동우. 지금 수업하고 다니느라 많이 바쁘고 그리고 힘들고 그럴 텐데, 수업을 하는 와중에도 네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야. 그 하고 싶은 걸 참지 말고 도전하는 그런 고동우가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 그 나이가 그렇게 많지도 적지도 않지만 지금 현재 내가 봤을 때는 아주 젊은 나이, 뭘 해도 되는 나이, 실패해도 되는 그런 나이기 때문에 뭐든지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 열심히 살자. <laughs> 파이팅!
안녕, 여림아. 10년 후엔 너도 멋진 청년이 되어 있겠지? 아직 하고 싶은 걸 찾진 못했지만 10년 후엔 하고 싶은 걸 찾아 열심히 이루고 있겠지? 많은 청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힘내. 또 사람들이 존경하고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럴 테니까 나도 열심히 노력할게. 10년 후에 보자. 안녕.
열심히 하고 있지, 일. 어, 하고 있어. 왜냐면 그때 열심히 했거든. 근데 되게 불안하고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되게 망설였을 거야. 망설이고 있을 거야, 지금 너. 근데 있잖아. 생각보다 뭔가 꾸준히 하면 나중에 인정받더라. 근데 일을 못해도 한 길만 계속 파면 인정을 받더라고. 그러니까 계속해. 그리고 그때 너 만났던 사람 있잖아. 음, 좀 더 잘해줘. 왜냐면 진심이었어. 그래서 그 사람한테 더 잘해주고,
민정아, 나는 네가 진짜 멋지다고 생각해. <laughs> 청소년 시기 때 꿈꿔왔던 26살의 너의 모습이 지금과 뭔가 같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항상 네 삶의 목표였던 우선은 열심히 하자라는 걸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정말 그 모습이 정말 멋져. 단단하게 주변 저항에 부러지지 않는 너가 되었으면 좋겠어. 청년의 삶은 좀 불안하겠지만 그래도 다음 희망이 있다는 걸 넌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네가 앞으로도 더 잘 살아가고 열심히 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 민정아, 10년 뒤에 보자.
지금 내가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항상 내가 너에게 물어보고 나도 너에게 답해주고 했던 것들이 있는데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불안하고 힘든 거 너무 잘 알지. 근데 좋은 사람들이 옆에 있다는 것도 너가 더 잘 알 거야. 너가 삶의 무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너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역량이기도 하니까 항상 의심하지 말고 언제든 물어봤으면 좋겠어. 한도규, 화이팅!
진영아, 안녕. 지금 청년이 되어 있을 건데, 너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청소년 활동을 했잖아. 그래서 그 활동에서 느꼈던 감정들을 갖고 있으면서 청년이 되고 나서도 이 느끼는 감정들을 그대로 가져갔으면 좋겠고, 너가 원하는 일, 또 하고 싶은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으면 좋겠어. 그리고 앞으로 하는 일 다 잘 될 거야. 화이팅!
25살 윤명규, 번개불에 콩도 구워 먹을 수 있는 나이, 청년 중에 청년. 그런데 오늘 좀 지쳐 보이네. 매사에 의욕이 너무 앞선 것은 아닐까? 버릴 땐 버리고 놓을 건 놓아야 돼. 지금까지 너무 잘한 거야. 욕심 조금만 내려놓자. 힘들고 괴롭다고 이제 술도 그만 마시자. 아자아자, 윤명규 화이팅!
큐!
25살 윤명규. 아, 미치겠네. 잠깐.
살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아, 좋겠다. 그리고 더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저요. 제가 갑자기 하려니까. 잠시만요.
또 자신감.
다시 갈게요. 아, 이게. 좋은데요?
아, 또 뭐라고 하죠? <laughs>
또 뭐, 다시 하면 돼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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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까먹었어요.
아, 다시 할게요.
네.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큐!